안녕하세요 여러분, 단호근입니다. 오늘은 영상을 순간적으로 확대할 수 있는 크롭 줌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오늘 강의는 구독자 안웅민님께서 질문해주신 내용인데요. 오늘은 영상의 부분을 순간적으로 확대하는 것만 다루고 전반적인 확대라든지 축소 부분은 이론 강의로 제가 다룰게요. 시청하시는 분들도 궁금한 내용 있으면 댓글 남겨주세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저는 크롭 줌을 사용하는데요. 이 크롭 줌은 정식 명칭은 아니고요. 제가 만들어낸 이름이에요. 어떻게 하는지 알려드릴게요. 먼저 클립을 선택한 뒤에 확대하고 싶은 부분으로 이동해주세요. 저는 일 분으로 이동할게요. 그 다음 뷰어창 좌측 하단에 크롭을 눌러주시고 크롭을 선택해주세요. 그 다음 좌측 상단에 키프레임을 눌러주시고요. 원하는 만큼 이동해주세요. 저는 육 프레임 이동할게요. 그 다음 원하는 부분으로 확대해주세요. 이제 세팅은 끝났는데요. 처음부터 재생해볼까요? 자연스럽게 줌이 되죠? 여기서 주의할 점은 확대하는 정도에 따라서 키프레임 간격을 다르게 해야 돼요. 조금만 확대하는데 간격을 넓게 하면은 아주 천천히 확대되겠죠? 키프레임 간격을 조절하는 법은 클립을 선택한 뒤에 컨트롤 V를 누르면 돼요. 두 번째 크롭 줄을 보면은 마름모와 겹쳐진 아이콘 있죠? 왼쪽이 시작점이고 오른쪽이 끝점인데요. 아이콘을 드래그해서 움직이면 간격을 조절할 수 있어요. 간격을 십이 프레임으로 변경해서 어떤 차이가 있는지 비교해 볼게요. 차이가 느껴지시나요? 이 크롭 줌은 주로 강의 영상에 많이 사용되는데요. 파이널컷 같은 프로그램 사용법이 대표적이고요. 웹서핑하는 법, 그리고 게임하는 법 등 다양한 강의 영상에 활용할 수 있습니다. 오늘 강의가 도움이 됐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